네이션스리그 네덜란드 대 스페인 SPOTV 나우.
예, 오늘 어, 경기는 저희가 이제 최종 예선에 에, 돌입하면서 뭐 그 경기 중에 가장 음, 음, 뭐 정확하게 하면 뭐 좋지 않은 음, 경기력을 나타냈던 음, 경기라고 어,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물론 뭐 새로운 조합에 있는 선수들이 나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처음 시작하는 전반부터 조금 음, 어려움이 있었는데 다행히 예, 다행히 전반전에 저희가 득점을 했고, 그 다음에 후반전에 들어서도 처음 스타트는 좋았지만은 우리가 너무 쉬운 음, 어, 볼들을 상대에게 조금 넘겨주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이기고 있으면서도 어, 굉장히 이, 이기고 있지 않다는 좀 느낌을 좀, 좀 받았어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라인도 조금씩 음, 내려가고 뭐 상대가 어, 뭐 많은 찬스가 있지 않았지만은 음, 그래도 상대한테 실점을 내줬는데 그런 점이 조금 음, 뭐 아쉽지만은 뭐 그래도 선수들 최선을 다했고 그다음에 또 아직 한 경기 남아 있고, 다만 지금 이제 부상 선수들이 나타났는데 이 부분을 과연 우리가 다음 경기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어, 고민을 좀 음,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일단 발목에 부상이 있고요. 어, 발목 부상이 있고 이제 뭐 더 정확한 건 내일 이제 아침에 에, 그 병원에 가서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거요. 그 다음에 도착한 지 지금 맞습니다. 뭐 하루 훈련하고 나왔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전반부터 저희 플랜에 나가서 경기를 하는 거는 없었습니다. 없었지만은 백승호 선수의 어떤 그 부상으로 어, 인해서 저희가 조금 더 시간이 앞당겨졌다라고 어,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 포지션은 저희가 어, 준비를 했었던 거고, 그 다음에 어, 뭐 물론 이강인 선수가 어, 경기 중에 에, 공격 수비했던 장단점이 있지만은 저희는 그래도 일단은 경기가 조금 더 원활하지 않은 상태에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선수가 아, 필요했기 때문에 이제 이강인 선수가 아, 투입이 됐고, 뭐 득점하는 상황도 그렇고 좋은 음, 상황을 만들어준 것도 뭐 이강인 선수지만은 일단은 뭐 그 부분에서는 저희는 뭐 어, 굉장히 일단은 플레이 자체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지금 이제 부상에 관해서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 대책은 저희가 요번에 두 선수를 빼고 경기를 한다라는 거는 처음부터 계획이 있었고요. 뭐 물론 무리를 시킨다고 하면은 황인범 선수는 출전을 시킬 수도 있었지만은 저희는 일단은 지금 첫 경기는 음, 나가는 거는 음, 조금 선수 보호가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일단 일 차전은 저희가 제외를 시켰고요. 그다음에 뭐 이 차전에는 이제 상황 봐서 어, 출전을 지금 할 건데, 아무래도 이제 팀에 그동안 중심적인 역할을 한 선수가 빠지다 보면은 음, 뭐 팀이 흔들릴 수도 있지만은 뭐 저는 수비진에 대해서는 오늘 뭐 상대가 어, 정확히 말씀드리면 상대가 뭐 공격적인 거를 전혀 뭐 해서 우리 수비가 불안하다, 어, 수비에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는 느껴, 느끼지는 음, 못했어요. 뭐 권경원 선수나 조유민 선수가 또 뭐 이태석 선수도 마찬가지고 어, 수비 선수들은 자기 역할들을 전체적으로는 조직적에 그렇게 큰 문제가 있었다라고는 어, 생각하지는 음, 않고 있습니다.